20대들은 모를 수 있는 전직 아이돌인 송백경은 1979년생이고 키는 164cm이다. 1998년 그룹 원타임으로 데뷔했다. 원타임은 현재 YG엔터의 대표 프로듀서인 테디가 소속된 그룹이었다. 송백경은 원타임 초창기부터 프로듀싱했었고 프로듀싱을 인정받아 다른 가수들한테도 곡을 많이 줬다고 한다. 2006년에는 멤버 한 명의 군입대 때문에 휴식기를 가졌지만 사실상 해체 수순이어서 송백경은 그룹 무가당을 만든다. 큰 인기는 끌지 못했으나 거침없이 하이킥 오프닝곡을 만들어 돈은 좀 벌었다고 한다. 2017년에는 라디오스타에 출연해 카레집을 운영한다고 말했었고 2019년에는 KBS 공채 성우에 합격을 한다. 맥도날드 맥크리스피 광고 나레이션을 했다고 한다. 송백경은 논란이 참 많았다. 2005년 음주운전을 했었는데 택시와 버스를 들이받고 인근 상가에서 차가 전복되는 대형 사고를 냈다. 송백경은 목뼈 2개가 부러졌고 다행히 택시, 버스에 타신 분들은 큰 부상은 없었다고 한다. 2008년에는 정치색을 미니홈피에 올렸는데 일반인과 쪽지로 설전을 벌였고 송백경은 그 일반인의 실명, 미니홈피 주소를 공개해 조리돌림을 요구했다고 한다. 4인 1조로 투입되는 KBS 성우 2차 시험에서 송백경 차례 전후로만 한 명씩 평가를 받아서 혜택을 받았다는 논란이 있었지만 KBS 쪽에서는 별다른 얘기가 없어서 조용히 사그라들었다. 이후 KBS 라디오 DJ를 맡는다는 보도가 있었는데 홈페이지에 청원이 올라오자 송백경 본인이 고사했다고 한다. 2022년 8월에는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폭로글을 올리는데 한국의 1세대 아이돌을 대표하는 그룹 중 멤버 스스로 작곡했다는 노래가 있는데 사실은 자기가 돈 한 푼 안 받고 싸구려 우정으로 대리 작곡했다고 주장했다. 하지만 송백경 인지도가 없어서 그랬는지 아니면 한창 표절 의혹곡들 때문에 사람들 눈과 귀가 그쪽으로 몰려서 그랬는지 크게 이슈가 안 되고 묻혔다.